안녕, 지율TV의 지율이에요. 오늘은 지율이가 숙소에 놀러 왔어요. 지율이가 숙소 놀러 온 모습을 찍어드릴 테니까 모두 재밌게 재밌게 봐주세요. 재밌으면 하트도 해주시고요. 자, 준비 시작! 여기는 밥 먹는 책상하고 주방, 주방도 있고요. 라면도 있고요. 냉장고도 있어요. 여긴 뭐지? 이따가 봐볼게요. 우와! 여기는 뭐지? 어? 여기 들어가 볼게요. 들어가 봐야지. 우와! 비밀의 방인가 봐요. 여기 워터파크도 있고요. 아까 그 문인가 봐요. 와, 여기 침대도 완전 깨끗하다. 으차. 아, 지금 누웠어요. 어디일까? 괜찮아? <laughs> 누웠어요. <laughs> 여기 티비도 있고요. 하하, 지율이에요. 여기 티비도 있고요. 여기도 워터파크 베란다. 물방울 모양 책상, 소파, 치울이. 끝, 끝, 끝.